안녕하세요, 셰프님.
안녕하세요.
<laughs>
옥수동의 로컬릿 남정석 셰프입니다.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서 예, 채소를 아주 좋아하게 되었고요. 대화하는 농부시장 마르쉐를 통해서 지역의 농부님들과 소통을 하면서 제철 채소를 가지고 다양한 이탈리안 요리를 연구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로컬릿은 이탈리안 베이스의 채소 레스토랑이고 샐러드 전문점 그린볼 샐러드 마켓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레시피팩토리에서 매일 만들어 먹고 싶은 식사 샐러드가 출간되었어요. 그리고 어제 교보문고와 알라딘에서 일 일 판매 일 위를 찍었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출간하시면서 소감 한마디 들려주세요.
제가 작년에 채소책에 이어서 원래 샐러드 책을 두 번째로 발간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훌륭한 레시피 팩토리와 함께 하여서 너무 영광이고요. 특히 이번에 사전 검증단 열 분이 미리 테스트를 해주셔가지고 더 완성도 높은 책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독자님 열 분.
네, 그래서 뿌듯합니다.
어... 샐러드가 아니라 식사 샐러드예요.
네네.
어떻게 샐러드를 식사로 즐기시게 되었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채소를 정말 좋아해요. 음. 채소를 가장 맛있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저는 샐러드라고 생각하거든요. 매 끼니마다 이제 샐러드를 좀 즐겨 먹었던 것 같아요.
보통은 풀떼기라고 <laughs> 생각하시거나 샐러드를 먹고 나면 이제 배고픔이 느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네네.
그럼 어떻게 하면 좀 더 식사처럼 든든하게 즐겨볼 수 있을까요?
샐러드라고 해서 가볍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요. 점심 같은 경우에는 탄수화물이나 빵류 이런 것들을 좀 곁들여서, 예, 그렇고 저녁에는 이제 단백질들을 구성을 해서 같이 드시게 되면 한 끼 식사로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에너지가 필요한 점심이니까. 어, 그러면은 저녁에는 점심과 달리 탄수화물보다는 단백질을 챙겨서 좀 더 포만감을.
네, 고기나 해산물 같은 그런 단백질들이 들어간 밸런스가 좋죠.
어, 어, 아침과 브런치, 또 점심, 저녁 각각 어울리는 샐러드들을 추천해 주셨는데요. 그러면 나누신 것들의 포인트가 어떻게 될까요?
네. 어, 아침에는 아무래도 좀 바쁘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과일이나 채소 위주의 샐러드를 전날에 만들어 둘 수 있는 뭐 무침 샐러드라든가 이런 거에다가 가볍게 그냥 빵 한 조각, 그리고 우유나 주스. 점심 같은 경우는 약간 뭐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도시락 같은 것도 할 수 있고요.
어,
네, 그래서 파스타류라든가 아니면 밥류, 곡류 이런 것들을 같이 곁들인 샐러드를 드시면 되고요. 그다음 저녁에는 퇴근하고 나서 오늘 하루를 이제 마치면서 나에게 주는 보상 이러면서 해산물이라든가 싱싱한 해산물, 뭐 오징어, 뭐 새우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그런 것과 아니면 고기도 그냥 뭐 삼겹살 같은 것도 좋아요. 삼겹살이라든가 아니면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햄류, 단백질을 같이 곁들인 샐러드를 드시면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겠죠.
어, 어. 그럼 저녁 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한 끼 식사 이외에도 뭐 손님들 불러서 메인 메뉴처럼 즐겨볼 수도 있고.
네. 그렇죠. 뭐 집들이라든가 아니면 뭐 파티, 여기에 와인 한 잔 곁들일 수 있는 그런 메뉴들로 많이 구성을 해뒀기 때문에요.
음.
예.
오, 손님 초대 요리로도 가능한 샐러드. 셰프님이 자칭 타칭 샐러드 매니아라고 하셨어요.
네네. 네네네.
그럼 나만의 샐러드를 즐기시는 방법이 따로 있으신 거예요?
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샐러드는 구운 채소류거든요.
어, 구운 채소.
이게 예, 어떤 채소든 다 구울 수 있어요. 특히 이제 뿌리 채소류가 구워 먹기 좋고요.
어,
로메인 같은 것도 팬에 구워 먹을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예, 잎채소류들도 직화로 구우면 더 맛있고요.
로메인도. 음,
오븐에 구워도 되고 뭐 팬에 구워서도 되고. 맛있게 먹는 방법 제안 드리는 거는 소금, 후추, 퀄리티 좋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뿌려서 심플하게 오븐에서 구워주는데, 이제 구울 때도 크기나 모양이나 거기에 따라서 굽는 시간을 좀 조정을 하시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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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싱싱한 잎채소. 예, 잎채소는 뭐 전날이라든가 몇 시간 전에 세척을 해서 물기를 뺀 다음에 glass rack이라든가 아니면 밀폐 용기 같은데 젖은 키친타올을 깔아서 냉장고에서 보관을 하게 되면 얘가 아삭아삭하게 살아나요.
음, 네. 어,
특히 뭐 양상추라든가 로메인 이런 것들은 그렇게 살려서 먹는 거랑 세척하고 바로 먹는 거랑 확실히 달라요.
음, 음, 음,
그게 바로 이제 뭐 레스토랑이나 샐러드 전문점에서 사 먹는 게 아, 맛있는 이유죠. 집에서 내가 만들었는데 어 뭐 그냥 바로 이렇게 했는데 뭔가 예, 싱싱한 잎채소와 구운 채소 그리고 오일 베이스 드레싱, 거기에 약간의 단백질, 예, 예, 그렇게 들어가면 환상적인 나만의 샐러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샐러드라고 하죠.
음. 네, 맞아요. 달라, 달라. 어, 약간의 단백질. 음, 네. 어, 이번 책은 레시피 팩토리의 애독자 열 분이 사전 검증을 해주셨어요.
예. 네.
그리고 드셔보신 분들이 드레싱이 그렇게 맛있다고 <laughs> 말씀해 주셨거든요.
<laughs> 네.
그 드레싱을 맛있게 만드는 비법 딱 두 가지를 알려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두 가지. 음, 네. 드레싱에서 중요한 두 가지를 꼽자면, 오일 베이스 드레싱 같은 경우에는 식초와 오일 이 두 가지의 조합이에요. 제가 주로 쓰는 식초는 책에서도 이제 많이 나오지만 화이트 와인 식초예요. 예.
어, 화이트와인 식초.
화이트 와인을 발효시켜서 만든 식초인데 산도도 적당하면서 깔끔한 맛이 있어요.
음,
신맛이 너무 강하지도 않고, 그래서 모든 샐러드 드레싱의 베이스로 쓰기에 되게 잘 어울리고요.
음.
감식초가 좋은 사람도 있고 발사믹 식초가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데, 자기가 좋아하는 식초를 고르고 거기에 맞는 오일을 선택하는 거예요. 엑스트라 버진하고 카놀라유를 같이 섞는 것들도 있고요.
어, 섞어서도 쓸 수 있어요.
예, 예, 예. 그거는 이제 엑스트라 버진만 사용했을 때는 너무 그 풀향기가 강하고 쌀음한 향이 있어요, 특유의.
음.
그걸 좀 중화시켜주기 위해서 카놀라유를 같이 넣어주고요.
어, 향이 없는 카놀라유를.
네네네네. 그렇게 해서 밸런스를 좀 맞춰주는 거죠. 네.
음, 그러면 셰프님이 소개한 이 드레싱은 조절해가면서 만든 비법이라는 거네요?
어, 네네네. 제가 만들어둔 건 이제 뭐 저의 방식대로 이제 가이드를 드리는 거고, 본인의 이제 취향에 맞게 식초를 하나를 더 뺀다든가 아니면 아, 나 조금 신맛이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 하면 더 넣는다.
네네. 음,
그 다음에 마요네즈 베이스나 이런 드레싱 같은 경우에는 농도를 잘 맞춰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농도.
네. 주재료와 부재료가 같이 이제 섞였을 때 어떤 것은 묽게 해야 되는 것들이 있고요.
음,
또 어떤 것은 좀 되직한 게 잘 어울리는 경우도 있어요.
음,
주재료 자체에서 수분감이 많은 경우에는 드레싱이 조금 되직하게 가는 게 버무렸을 때 조금 더 밸런스가 좋고요.
아, 어, 네. 어,
이런 것들을 이 책을 통해서 찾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렇게 식사 샐러드 책에 보시면 드레싱 종류가 엄청 많아요.
좋겠어요. 네네.
하나씩 드셔보시면서 입맛에 맞춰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포인트는 다양한 드레싱들을 제가 제안하는 샐러드 말고 다른 쪽에도 교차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어, 교차 활용.
네네.
어, 네.
그러면 본인만의 또 다른 또 샐러드가 완성되는 거니까요.
음, 네네네. 어.
네.
저희 책 속에 목차에 보시면 에이비씨 마크라고 해서 어, 그 중에 C 마크가 셰프님의 초이스라고 해가지고 독자님들이 꼭 드셔보셨으면 하는 레시피가 실려 있어요.
네. 네.
이제 그 중에서 딱 두 가지만 추천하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린 시금치 달걀 샐러드.
아, 네. 어린 시금치 달걀 샐러드 한번 찾아볼게요.
네. 어, 페이지 오십팔 페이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몇 페이지? 셰프님 몇 페이지에 있는지도 다 외우셨어요?
다 외웠어요.
<laughs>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린 시금치 달걀 샐러드.
어, 시금치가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샐러드로 먹는다는 거는 조금, 예, 시도해보지 않는 것들이잖아요.
어, 그쵸. 시금치 무쳐 먹고, 음, 네네.
보통은 데쳐서 나물로 먹는다고 이해를 하는데, 사실 근데 외국에서는 어린 시금치를 샐러드로 많이 먹어요.
음, 네. 네.
이 여기에서 포인트는 이 베이컨 드레싱을 따뜻하게 해서 그 생 시금치에 올렸을 때 약간 숨이 죽으면서 발사믹의 신맛, 그리고 베이컨의 짭짤함, 그라나 파다노 치즈, 그리고 달걀 그 sunny side up이 노른자를 딱 터뜨려서 같이 먹는 그 조합이, 예, 아주 와인을 부르는 맛이고,
아, 구. 어, 세상에. 지금 말로 약간 요리하시는데 <laughs> 제 머릿속에 지금 막 그려졌어요.
예, 아니, 이, 이 시금치 샐러드가 먹어보기 전에는 어, 약간 갸우뚱해요.
음, 음,
근데 한번 먹어보면 멈출 수 없어요.
음. 안 그래도 이거 검증하신 독자님이 이 샐러드 진짜 맛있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네네. 요거, 요거 추천드립니다.
한번 맛보면 멈출 수 없는 샐러드 <laughs> 꼭 추천드립니다.
꼭 해, 꼭 해보시기 바래요.
네, 자, 그 다음은 그 다음 이번에도 페이지 외우셨어요?
하나 더 추천드리면 팔십칠 페이지에 예, 닭가슴살 쿠스쿠스 찹 샐러드.
네, 팔십칠 페이지에 닭가슴살 쿠스쿠스.
예, 팔십칠 페이지. 예, 쿠스쿠스 찹 샐러드 같은 경우는 그린볼 샐러드 마켓의 또 인기 메뉴기도 해요.
어, 어,
즉석에서 바로 다져서 만드는 샐러드인데요.
어, 네네.
쿠스쿠스라고 하는 곡류예요.
음,
중동에서는 그 샐러드로 많이 먹어요. 따블레라고 하는 샐러드가 있는데, 프랑스식 샐러드가 있는데, 포만감도 주면서 그 다음에 스푼으로 이건 떠서 먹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서 도시락으로 싸가서 너무 좋아요.
네네. 어, 어, 포만감도 주면서. 음. 아, 점심에 직장인들 도시락으로도 좋겠네요.
네네네네. 네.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재료는 뭐 닭가슴살 제가 제안드렸지만 다른 어떤 뭐 새우를 다져서 넣어도 되고요.
음,
데친 새우를 넣어도 되고, 예, 뭐든지 가능하고, 쿠스쿠스 대신에 통곡물을 같이 버무렸어도 괜찮죠.
음, 음, 단백질 재료 다른 거로 대체할 수도 있고.
영양 밸런스도 좋아요.
음, 영양 밸런스도 좋아서 그럼 다이어트 하시는, 그렇죠.
네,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습니다.
다이어트자님들이 이 책을 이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네. 어, 있습니다. 페이지 삼십 페이지에 보시면, 네,
오, 나 이렇게 재료를 다 정리해 두셨어요.
맞습니다.
이제 주로 이제 가정에서 많이 냉장고에 있을 법한 그런 재료들을 그룹을 묶어뒀어요.
음.
예.
네네.
그래서 본인의 이제 냉장고에서 어, 나 냉장고에 지금 토마토가 있어.
네.
그럼 토마토와 어울리는 내가 단백질을 뭔가 주고 싶어요. 그러면 새우, 연어, 오징어, 닭고기, 돼지고기를 매치를 시켜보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 이게 잘 어울리는지 상상을 해보고 거기에 이제 토핑류로 견과류를 넣는다 하면 어떤 견과류가 좋을지, 내가 집에 있는지, 호두가 있는지, 피칸이 있는지, 아몬드가 있는지 매치를 시켜보고 있는 것들을 넣고, 만약에 없으면 그건 안 넣는 거예요.
아, 어, 네. 음, 음, 네. 어, 네.
드레싱은 그러면 이 재료들 중에 이, 예, 오일 베이스의 드레싱이 맞을지, 과일 베이스의 드레싱이 맞을지, 아니면 마요네즈 계열의 드레싱이 맞을지 상상을 해보고 그 맛을 떠올리며 나만의 식사 샐러드를 만드는 거죠.
어떤 게 잘 어울리는지. 음. 음, 그렇게 상상을 해보는 게 요리를 하는 거에 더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저희 같은 경우 셰프들은 그렇게 어떤 주재료가 주어지면 이 주, 주재료와 어울리는 부재료들을 생각하고요.
오, 어,
그걸 어떤 조리법으로 할 건지에 대해서 이걸 구울지, 뭐 삶을지, 볶을지 이런 것들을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거든요.
어, 어,
재료들을 매치를 시키는 연습을 하다 보면 정말 훌륭한 나만의 식사 샐러드가 나올 수 있죠.
어. 독자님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음. 우리가 샐러드라고 하면 이전에는 뭐 어떤 식사를 먹는 곁들여지는 사이드 메뉴, 음.
음, 사이드.
반찬 이런 느낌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요. 이 식사 샐러드라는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드레싱과 조리법을 조합을 해서 자기만의 식사 샐러드를 만들 수 있는 가이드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어, 나만의 식사 샐러드를 만들 수 있는 가이드북이.
네. 처음에는 이제 초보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따라 하다가 그 다음에는 이 드레싱을 어, 여기에도 한번, 왜냐면 드레싱이 조금 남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런 것들을 다른 샐러드에 곁들여 보고, 또 한 가지 드레싱 외에 이제 하나를 더 combination 하는 또 조합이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조합의 시도를 하다 보면 저보다 더 맛있는 샐러드를 만들게 될 거예요.
음.